안녕하세요. 굿라이프 박수연입니다. 오늘은 서울대병원 신경외과 이은정 교수님과 함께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손이 덜덜 떨리는 손떨림, 과연 어떤 질환이며 치료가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흔히 물을 따르거나 커피잔을 들 때 손을 이렇게 덜덜 떠는 사람을 보면 농담으로 알코올 중독 아니냐, 뭐 금단 증상 아니냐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이런 증상이 심한 경우에 이게 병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가요?
손이 떨리는 경험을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텐데요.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거나 긴장을 할 때, 또 약물 치료의 부작용으로도 손떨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그 상황을 벗어나거나 원인 약제를 중단하면 대개 호전되는데요. 가역적으로 일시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증상이 점점 진행하는 병적인 상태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질환으로 본태성진전과 파킨슨병이 있는데요. 손이나 팔, 상지에 발생하지만 머리 떨림이나 턱, 그리고 하지 떨림을 동반하기도 하고 성대를 침범하여 목소리가 떨리기도 하는 등 다양한 부위에서 떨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거면 괜찮지만 병적으로 손떨림을 호소하는 환자분들 또 얼마나 많을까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자료에 따르면 두 질환의 환자 수는 지난 10년 사이 거의 2배 가까이 증가했는데요. 40세 이상에서는 5%, 65세 이상에서는 15%가 앓는 등 나이가 들수록 유병률이 올라가고 증상도 점차 악화되는 등 치료가 더욱 필요하게 됩니다. 손떨림을 노화와 관련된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여기거나 어차피 치료가 되지 않는다고 지레 포기하고 대처하지 않는 경우가 꽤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러나 손떨림은 결국 자신감 하락으로 이어지고 심리적인 위축과 대인관계 및 사회적인 고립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가볍게 여기기보다는 질환으로 인식해서 올바른 대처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손떨림 현상을 분명 좋아지게 할 수 있거든요.
천만 다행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손떨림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질환인 파킨슨병과 본태성진전, 이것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본태성진전은 가만히 있을 때는 떨림이 없지만 자세를 취하거나 어떤 액션을 할 때 위아래로 손이 떨리는 반면에 파킨슨병은 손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안정시에 이렇게 어딘가 이렇게 기대고 있을 때 떨림이 발생을 하고 엄지와 검지로 알약을 굴리는 듯한 양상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손떨림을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아, 요렇게요. 네.
본태성진전은 대개 양쪽 손에서 모두 나타나는 것에 비해서 파킨슨병은 한쪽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태성진전은 어렸을 때부터 손떨림이 발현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가족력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정도 심하게 떨리면 요걸 병적인 손떨림으로 의심을 해야 될까요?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증상이 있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병적인 상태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네네.
글씨 쓰기가 어렵다든지 식사할 때 손떨림으로 음식을 흘리는 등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증상을 방치하기보다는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네, 파킨슨병 많이 들어봤는데 솔직히 저 본태성 진전이라는 말은 굉장히 생소합니다. 본태성진전, 요게 좀 잘 발생하는 사람이 혹시 따로 있을까요?
본태성 진전의 구체적인 발병 원인은 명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환자들 중 가족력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나 가족력이 없는 경우도 상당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생활 습관이나 환경적인 요인이 중요하게 작용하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남자 환자에서 건강한 성인에 비해 육류 섭취가 더 높았다는 연구 보고가 있으며, 또 카페인의 영향에 대해서는 대체적으로는 많은 카페인 섭취가 손떨림 증상 발현과 연관 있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또한 알코올이 중추신경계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손떨림 증상을 일시적으로는 완화시킨다고 알고 있지만, 그러나 알코올은 기본적으로 소뇌에 어떤 독성 효과를 나타내서 퇴행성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다량의 음주 습관이 있는 경우 본태성진전 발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네.
그 밖에 수면 부족 역시 증상 발현과 관계되는 것으로 생각되고, 또 평소 긴장을 많이 하거나 스트레스에 취약한 성격인 경우 본태성진전이 더 잘 나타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파킨슨병은 아직까지는 완치는 좀 어려운 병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이 본태성진전, 요거는 좀 치료가 가능할까요?
완치 개념보다는 여러 방법의 의학적 치료를 통해서 증상을 호전시키고 손떨림으로 낮아진 삶의 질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우선적으로는 약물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교감신경계 흥분을 가라앉히는 베타 차단제나 항불안제, 또 과민해진 신경전도를 완화시키는 항경련제를 복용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그러나 통계적으로는 약 3분의 1 이상의 본태성진전 환자들은 충분한 약물 치료에도 잘 반응하지 않거나 그 효과가 충분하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수술을 통해 떨림을 상당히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 외에도 또 다른 수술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치료를 할 수 있겠네요.
네, 크게 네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고주파 열 응고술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두개골의 작은 구멍을 뚫고 그 떨림과 관계된 시상핵에 전극을 삽입하고 고주파 전류를 가하면 주변으로 열 에너지가 발생해서 조직을 응고시킴으로써 떨림 현상을 억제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러나 이 방법은 온도 및 응고되는 병변의 크기를 모니터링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안전성 측면에서 근래에는 잘 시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심부뇌 자극술, 이게 있는데요. 그동안 본태성 진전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시행되던 수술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두개골에 작은 구멍을 낸 뒤에 전극을 삽입하는데 고주파 열 응고술하고는 달리 조직을 열로 응고시키는 게 아니고 고주파 전기 자극을 통해서 신경을 기능적으로 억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극 스위치를 켜면은 떨림이 억제되고 스위치를 끄면은 떨림이 다시 나타나는 이런 이제 가역성을 띠는데요. 전기 자극 모드를 조정해서 본인에게 맞는 자극의 세기 및 자극되는 신경 조직 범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이제 전류 발생 장치를 체부에 삽입을 해야 되고 수년에 한 번씩 배터리 교체가 필요합니다.
아니, 이렇게 두개골에 구멍을 뚫는 좀 큰 수술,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상당히 부담스럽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수술 말고 또 다른 치료법 혹시 없을까요?
비침습적인 이제 방법의 다른 치료 방법도 있습니다. 우선은 방사선 수술이 있는데요. 떨림과 관계된 신경 구조물에 외부에서 고용량의 방사선을 조사해서 신경 조직을 변성시키는 것입니다. 피부 절개나 두개골 천공을 하지 않고 또 여타의 수술법에 비해 치료 시간도 짧기 때문에 시술 과정이 환자 입장에서는 가장 간편하게 느껴질 수 있을 텐데요.
그렇겠네요.
하지만 방사선 치료 효과가 수개월 후에나 나타나기 때문에 치료 중에 반응 평가를 할 수 없다라는 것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네.
방사선 수술에서는 오로지 MR 영상에만 기초를 해서 표적을 정하기 때문에 본태성 진전에서 우리가 수술적 치료를 하는 표적은 중간 배쪽핵이라는 건데 일반적인 MR 영상에서는 그 주변 신경구조물하고 경계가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치료 효과가 불충분하거나 아니면 주요한 신경학적 후유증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네, 단점도 있네요. 네. 또 다른 시술이 남아 있을까요?
네, 그 다음으로 가장 최신 의료 기술인 초음파 치료가 있습니다. 방사선 수술과 마찬가지로 피부 절개나 두개골 천공 이런 것들이 필요 없는데요. 근데 이제 과거에는 초음파 에너지가 두개골을 투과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제 근래에 초음파 변환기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서 두개골을 열지 않고도 초음파 에너지가 두개골을 투과해서 뇌 안에 충분히 전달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할 때 초음파 헬멧을 머리에 고정하고 치료가 진행되는데요. 반구 형태의 초음파 변환기 셋에는 1024개의 초음파 변환기 소자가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두개골 그 두께가 다른데 각각의 그 두께의 편차에 따른 위상차를 어떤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제 보정함으로써 우리가 원하는 표적의 초음파 에너지가 이제 집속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에너지가 열 에너지를 발생을 시켜서 조직을 응고시킴으로써 치료 효과를 나타냅니다.
네. 와, 기술 발전이 놀랍네요. 네.
치료는 기존의 수술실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MRI실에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실시간으로 MR 영상을 촬영하면서 조직의 온도 변화도 측정을 할 수가 있고 계획했던 곳에 적절하게 잘 만들어지는지를 모니터링할 수 있다는 것이 또한 큰 장점입니다.
방사선 수술과 달리 치료 효과가 시술 중에 즉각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효과적이면서도 안전하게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위의 영상은 치료하기 전 상태에서
저렇게 손을 떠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떨림으로 전혀 뭐 선을 긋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와, 네. 네.
이런 경우에는 식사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요. 예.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선을 긋는 그런 이제 모습인데, 예, 그래서 손떨림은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어머. 와, 저렇게 달라진다고요? 오, 전혀 없네요, 손떨림.
예.
네, 와, 이 영상 보고 희망 얻으시는 분들 엄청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예, 이 초음파 시술 같은 경우에는 모든 환자에게 다 가능한가요?
안타깝게도 현재 기술로서는 모든 환자분들한테 다 가능한 건 아닙니다.
네.
두개골 밀도비가 낮거나 전반적으로 두개골이 두꺼운 경우 등에서는 초음파의 그 에너지 투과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치료가 효과적으로 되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사전에 저희가 CT 검사를 통해서 초음파 치료를 적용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평가를 하게 됩니다. 또 치료가 MR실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폐소공포증이 있는 환자분들께는 적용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쨌든 수술이나 시술까지 가지 않도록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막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텐데요. 본태성 진전의 진행을 늦추거나 치료에 도움이 되는 음식, 운동 같은 게 있을까요?
항산화 효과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보편적으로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낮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C, E, 베타카로틴, 코엔자임 Q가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인데요. 그런데 이제 항산화 물질을 단독으로 섭취하는 것보다는 이런 성분들이 풍부한 지중해식 식단과 같이 복합식이요법을 하는 것이 본태성 진전 발생 위험을 낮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네.
또 손떨림 증상 완화에 여러 근력 운동도 도움이 되는데요. 고무공을 2, 3초간 꽉 쥐었다고 푸는 거를 이제 반복적으로 실시하는 악력 운동이나 또 2kg 이내의 가벼운 덤벨을 이용해서 손목을 굽히거나 신전시키는 운동을 이렇게 반복적으로 함으로써 손떨림이 악화되는 거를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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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으로 손떨림으로 정말 괴로움을 겪고 계신 환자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요.
손떨림은 보통 치료 방법이 없다, 치료해도 소용없다, 평생 안고 가야 되는 병이다 라고 생각하고 지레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생활 습관의 개선, 운동, 약물 치료, 그리고 수술적인 치료 등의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분명히 호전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전문의 진료를 통해 적극적으로 치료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자, 오늘은 서울대병원 신경외과 이은정 교수님을 모시고 손떨림을 일으키는 본태성 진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수전증이라고 여겨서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시거나 쉬쉬 숨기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치료받으셔서 불편함도 없애고 자신감 있는 노후 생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